1월 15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과 QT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온맘 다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마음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마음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나 형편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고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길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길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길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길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아멘. 오늘 소원가족 성경 읽기는 요한복음 19장을 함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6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책으로는 58쪽입니다. 저 여러분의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님 안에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셔서 우리 영이 사는 길을 가르쳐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답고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본문 8절을 그대로 옮긴 것입니다. 8절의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며 한 세 번 정도만 천천히 읽어도 오늘 본문 전체에서 주는 권면이 마음에 깊게 남는 것 같기 때문에 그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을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언제가 말씀드렸듯이 인간의 욕심은 온 세상을 다 삼켜도 허기를 느끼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조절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범인의 경지를 넘어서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교는 욕심을 다 내려놓는 것을 최고의 경지로 생각하기도 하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 가지 수양과 금욕 생활을 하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경건 생활에 큰 유익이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경건 생활에 유익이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욕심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9절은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들이 겪게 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아멘. 저는 어린 시절에 그 참새를 잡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시골에서 참새를 잡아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소쿠리에다가 나뭇가지를 기대서 세워놓고 그 밑에 이제 곡식을 뿌려놓는 거죠. 그리고 새들이 와서 그 곡식을 쪼아 먹으면 나뭇가지에 묶인 끈을 확 잡아당기는 거죠. 그러면 소쿠리가 탁 덮이면서 참새를 잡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9절 말씀을 읽으면 그때의 모습이 어른거리며 겹쳐집니다. 우리가 봤을 땐 누가 봐도 덫인데 참새들은 그 안에 있는 먹이만 보면서 자기 발로 덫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모습인 거죠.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 올무에 떨어지게 된다. 올무가 덫이잖아요. 곡식만 바라보고 올무 속으로 들어갔던 참새처럼 부유함이라는 목적을 향해 달려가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올무 속으로, 시험 속으로, 해로운 욕심 속으로 빠지고 결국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된다라고 9절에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0절과 같이 한 번 더 경고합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는 것이죠. 돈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부터 일만 가지의 악한 것들이 자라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지금 우리 사회를 돌아보더라도 돈 때문에 우정을 버리고 배신하고, 돈 때문에 사람의 장기를 팔기 위해서 살인을 저지르고, 심지어 보험금을 노리고 가족을 살해하는 일이 생길 정도로 사람의 목숨이 돈보다도 못한 시대가 이미 되지 않았습니까? 돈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말 그대로 일만 가지 악한 것들이 계속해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뿌리를 잘라내지 않는 한 아무리 싹을 잘라도 새로운 싹은 끊임없이 자라나는 법인데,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것이 수많은 새로운 악하고 끔찍한 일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10절에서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어디로 귀결되는지 우리는 더 집중해야 됩니다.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결국 자기를 찌르게 된다라는 것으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처럼 재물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은 결국 하나님과 영원히 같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돈을 사랑하는 마음은 이 세상에서의 일순간의 쾌락을 가져올지는 모르겠으나 그것이 영원한 쾌락은 아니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파멸에 이르는 길을 갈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는 완전히 버려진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경건에 큰 유익이 있다 라는 이 말. 조금 전에 돈을 사랑하고 또 부유함을 쫓는 것이 얼마나 악한 것이고 얼마나 자기 자신을 망가뜨리는지 이것만 기억한다면 자족하는 마음이 경건에 큰 유익이 있다라는 바울의 권면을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라라는 권면의 의미를 깨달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돈을 쫓고 부유함을 동경하고 좋은 옷, 좋은 차를 바라보고 있는 중에는 대부분 자신이 욕심에 끌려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은 지금의 삶에 만족한다고 말로는 하고 있지만 사실은 늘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옷, 부유함을 동경하며 실제로는 부유하길 원하고 돈을 사랑하고 있는 경우가 보입니다. 자신이 그런 상태인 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옆에서 이야기를 해주면 발끈하며 되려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라도 부유함을 쫓는 것이 스스로 시험과 올무에 자기 자신을 집어 던지는 것이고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뜨리는 것이고 결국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돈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나에게 일만 악이 솟아나고 미혹을 받아 믿음 없는 자처럼 행동하게 되고 많은 근심으로 결국 자기 자신을 찌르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부디 사랑하는 여러분들께서는 돈을 사랑하고 부유함을 쫓는 인생이 아니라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다 부유함을 쫓아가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참으로 악해져가는 무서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니 주님의 백성답게 부유함을 쫓거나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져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가지 악을 솟아나는, 일만 가지 악을 생산해내는 나쁜 뿌리라고 하는데, 우리 안에 그 잘못된 마음 때문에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예수님의 경고조차도 잊어버리고 돈을 쫓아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을 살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진정 경건한 삶을 위해서 부유함보다 돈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쫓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에 자족하며 그 안에서 진정한 경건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에는 지난 주일 저녁 설교처럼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 옛사람, 옛 습관, 생각, 옛날 가치관을 벗어버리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또한 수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난 간증이 가득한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목을 많이 쓰는데 어제 오늘 좀 목감기 기운이 계속 있어서 저를 위해서도 잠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